지난해 강원도 내 공공의료원 평가에서 평균 이상의 결과를 얻어낸 강릉의료원입니다. 특히 의료 서비스 개선과 취약계층 지원 강화 등 의료의 질과 공익성 부문은 가장 좋은 평가가 내려졌습니다. 하지만 환자 수는 줄었고 백이십억 원이 넘는 부채는 일 년 전보다 삼억 원이 늘었습니다. 체불임금 지급을 위해 이 년 전 빌린 삼십이억 원도 곧장 갚아나간다던 계획을 전혀 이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강원도는 최근 차환금의 거치기간을 기존 일 년에서 삼 년으로 연장해달라는 의료원의 요구를 받아들였습니다.
원금 못 갚으면 연체 이자를 물게 되잖아요. 연체 이자가 너무 과하니까 그런 면도 있고 상황이 어려워서 상환 능력이 없으니까 이제 연장해 준 거죠.
그럼에도 경영난을 해소하기 위한 의료원의 자구책은 제시되지 않았습니다. 연구 용역을 통해 경영난 개선 대책을 마련할 방침이지만 이마저도 구체성은 떨어집니다.
강릉 요양병원하고 통합을 하든가 정말이지 그 종합병원다운 종합병원으로서의 명실상부하게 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공공의료원이 경영 흑자만을 위해 존재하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만성적인 경영난 역시 세금으로 운영되는 의료원이 풀어야 할 또 하나의 과제임은 분명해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강규엽입니다.